껌은 졸음을 깨기 위해서, 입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기분이 안 좋아서 등 다양한 이유로 종종 먹는 간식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껌의 매출이 내려가긴 했지만 2018년 매출액 기준 약 2242억 원에 달했습니다. 보통 껌을 먹게 되면 씹고 버릴 때 종이나 휴지에 싸서 쓰레기통에 넣는 것이 일반적으로 버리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버릴 종이나 휴지가 없는 분들은 귀찮아서 삼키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이들의 경우에도 껌 삼켜도 돼? 의 질문을 많이 날리는데 이에 부모님 대부분은 껌은 삼키면 안 된다라고 답합니다. 껌을 왜 삼키면 안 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껌의 성분은 치클입니다. 1869년 미국의 토마스 아담스가 치클에 설탕을 첨가하여 껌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현재의 껌에는 치클의 가격이 비싸 인공적으로 합성한 초산비닐수지라는 원료가 들어가는데 이 원료는 주로 접착제나 고무를 만드는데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 원료가 사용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몸에서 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것인데 이러한 껌을 삼키게 된다면 음식물처럼 분해가 되지 않아 몸 안에 달라붙어 안 떨어진다고 합니다. 건강이 악화되는 것은 아니지만 껌만 삼키는 것이 아닌 우리가 먹은 음식물도 안에 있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지 않는 음식물들 등을 삼켰을 때 껌과 붙어버릴 수 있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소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무언가가 몸속에 있는 경우 껌과 함께 붙어 변으로 배출될 때까지 같이 이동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며 이물질로 인해 장폐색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껌을 삼키지 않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껌을 삼키면 소화되는데 7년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절대 삼켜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논문이 있었습니다. 그 논문에는 껌을 삼키는 습관 때문에 장폐색증 등이 생긴 어린이의 사례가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2년 동안 심한 변비에 시달린 4살짜리 남자아이가 있었는데 껌을 씹다가 뱉지 않고 삼키는 습관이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아이는 병원에서 4일 동안 섬유질 보충제와 관장제 등을 먹었으나 효과가 없었고 결국 의사가 아이의 대장에서 무른 사탕 모양의 덩어리를 꺼냈다고 합니다. 껌은 우리 몸에 흡수되지 않기 때문에 소화도 안 되고 우리 몸에 이로운 영향을 주는 간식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껌을 그냥 삼키는 것보다 종이, 휴지에 잘 싸서 버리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